정말 세 살 때까지.
야, 이거 여쭤보고 뭘, 뭘 말씀 여쭤보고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어, 그러니까 한번 관리사무소에 한번 일단 들어가 볼까요?
일단은 저기 한번 들어가 봐. 어, 관리사무소에 들어가 보자. 나도 어렸을 때 내가 태어났던 고향 가면 집을 찾을 수 있을까?
못 찾지.
그지?
나는 이게 근데 이십이 년, 삼 년 전이라서. 안녕하세요.
아유, 아유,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찬원입니다.
악, 악, 악수, 악수.
어, 예. 구십팔 년도 한 중반까지 살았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저희 아버지가 기억을 하시기로는 백오 동인지 백사 동인지를 모르겠다는 거예요. 백사 동인지.
와, 그 좀, 좀 어.
뭐 어떻게 찾아?
난해하다. 어.
근데 백사 동인 것 같대요. 백사 동인 것 같대요.
백사 동의 양해를 그 잠깐 제가 인터폰으로
네네, 확인 한 번만
네네네네.
연락을 드릴게요.
해주시면 감사합니다.
오!
어!
너무 감사하죠, 그러면.
야, 아버지한테 보여드리면 엄청 좋아하시겠다.
그러니까 아버지 엄청 좋아하실 거예요, 진짜.
어.
나 좀 긴장되고 설렌다, 되게.
옛날 집 찾아가는 게 진짜 떨리지.
여보세요. 예, 관리실입니다. 찬원 씨가 옛날에 거기서 살았다 그러는데 어, 지금 좀 방문을 해도 될까요?
안, 안 돼?
예, 알았습니다.
아, 지금 인터폰을 통화했는데 집에 계신데요.
네네네. 집에 계십니까?
아이고.
아, 예, 예.
그럼 이제 바로 저희가
아, 저희 잠깐 가도 된대요?
가시면은.
양해가 구해진.
아이고, 진짜 저, 아이고.
네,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야, 역시 자연과 함께하는 웰빙 아파트. 인심까지 좋네. 아.
자, 가자.
가보자, 한번 가보자.
가봅시다.
야, 근데 그분이 흔쾌히 허락해 주신 게 진짜 감사하다.
어, 그게 너무 감사해요.
어.
정말 쉽지 않았을 텐데.
어. 가보자, 가보자.
난 여기 아파트 구조가 어떻게 되는지도 몰라.
오. 야, 이 동네 주민들은 되게 좋아하시겠다.
감사합니다.
어? 네가 여기서
음. 에이, 제가 뭐라고 그냥.
나하고 잘하고. 아니, 그래도 너무 좋아서.
음. 여기입니다. 여기 라인인데 기억 안 나요?
얼. 기억 안 나?
하나도 안 나요, 정말.
날 수가 없죠, 형. 세 살인데 어떻게 기억이 나?
아니, 나는 아파트가 보통은
나는 근데 그 앞에는 기억이 나. 어, 동네가 어떻게
세 살인데?
오.
생겼는지 대충.
아, 찬원이도 아주 뭐 떨리는 마음으로 가네.
가볼까요? 여기다.
바로 앞이네.
바로 앞이네.
엘리베이터 내리면 바로 앞이었구나.
해봐. 눌러봐.
아, 나 몇 개나.
아유, <laughs> 이게 뭐라고 떨려.
네, 안녕하세요. 저 그 미스터트롯 이찬원이라고 합니다. 어머, 깜짝이야. 어머, 안녕하세요.
어, 어서, 어서 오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예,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예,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이찬원. 아유, 제가 안 그래도 인터폰으로 미리 연락 받으셨다고 들었는데 제가 좀 들어가 봐도 예, 아니,
예, 예, 들어오세요, 이제.
아유, 감사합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아이고.
들어오세요.
구십, 구십 몇 년도?
구십칠 년도.
구십칠 년, 구십육,
구십칠 년도에, 구십팔 년도에
구십팔 년도.
구십칠, 그렇죠.
살던?
여기 맞아요. 어머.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네, 들어, 들어가겠습니다.
아이고, 민호 형 팬이시구나.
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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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이고.
안녕하세요.
네, 네, 네.
장민경 가사입니까?
네, 맞습니다. 저희 다 미스터 트롯 예.
아, 그래요. 봤습니다. 이제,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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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봉숭아학당 자주
네네네. 감사합니다.
아유,
봅니다.
아유, 오늘
감사합니다, 어머니.
아이고.
뽕숭아학당에서 왔어요.
아,
예.
네.
그랬습니까?
아, 너무 감사합니다.
예.
여기가 사실 제 기억에는 없고 옛날에 이제 비디오 테이프로 이렇게 남아있는 영상으로만 기록이 있어요. 사진으로만. 근데 딱 들어오자마자 그 집이 확실해요.
아, 진짜로?
그 집이 확실해요. 네. 제가 조금 안으로 들어가 봐도 될까요, 어머니?
예, 들어오세요, 이제.
네, 감사합니다.
어머, 맞다, 야.
제가 그때 당시에 참 그래요, 맞아요, 이랬어요. 정말 그때는 이제 돌잔치를 다 집에서 했을 때라서 요렇게 돌잔치 상이 딱 있어요.
어, 어, 어.
그럼 여기 내가 돌잡이 하고 있고,
<laughs> 아, 그래?
음. <laughs> 야, 똑같아.
저 때도 똘똘하게 생겼다.
와, 그래, 요 자리구나.
그럼 여기 내가 돌잡이 하고 있고, 그러면 요렇게 쫙 나가면 여기 각 방이 이렇게 있어요.
<laughs> 아, 그래? 어.
딱 방, 방, 방 이렇게 있었어요. 이게
어. 방, 방, 방이네, 진짜.
집이 엄청 넓어.
온 사촌 형제들 다 와가지고 막 진짜
돌잡이 할 때.
응, 돌잡이 할 때, 돌잔치 할 때.
여기서 돌잡이를 한 거네.
그렇죠. 여기서 돌잡이 했죠.
야.
찬원아, 너 기억한다, 야. 이거 봐봐. 내, 그, 어.
강가 맞죠? 뒤에 강가.
우와.
저희 아버지가 뒤에 이 강가를 되게 좋아하셨는데
헐.
야, 여기
야.
일단 여기 먼저 한번 좀 볼까요?
여기 예술이네.
바로 관광 휴양지네, 여기가.
같이 한번 네, 봐도 될까요?
바로 휴양지야.
찬원아, 너 휴양지에 살았어?
어, 야, 너무 멋지다.
<laughs> 명당이네요.
어쩜 이래? 난 이런 집을 본,
산과 강이 뒤에 있잖아.
그러니까 풍수지리에 의거한 집이네.
이런 집을 본 적이 없어.
우와, 너무 좋다는데.
우와.